안녕하세요. 성적 올리기의 달인 이수미입니다. 저희 학원 소개를 드릴게요. 일단 학원을 들어오면 배치평가를 합니다. 성적을 올리는 첫걸음이지요. 자신의 현재 실력을 정확히 알아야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것이지요. 이 배치평가는 준거참조평가이며 다섯 단계로 평가합니다. 두 번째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입니다. 난이도를 높이면서 반복하여 범위를 확장해 나가는 spiral 커리큘럼은 가장 효과적인 학습 방법입니다. 세 번째는 내신 및 오답 분석입니다. 아시다시피 저희는 영어를 위한 영어가 아니고 시험 성적을 올리는 영어 공부를 합니다. 당연히 내신 및 오답 분석은 중요한 파트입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는 방대하고 다양한 학습 자료를 제공합니다. 연습 문제는 물론이고 문법 등 다양한 자료를 제공합니다. 오답 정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저희 밴드에 가입하면 질문에 열두 시간 내 답변을 해드립니다. 그럼 이제 학원 등록하고 같이 성적을 올려볼까요? 감사합니다.